자, 구십사 번을 보면은 오른쪽 그림과 같이 직선 y는 마이너스 사분의 삼 엑스 더하기 육이 있다. 그때 삼각형 오에이비라고 하는 전체 삼각형이라는 녀석에 대해서 누가 오에이씨 요 삼각형이 어떻다고? 넓이 비가 삼 대 일이래. 그럼 이 녀석이 전체의 몇 분의 몇이 된다는 뜻인 거야? 삼분의 일이 된다라는 뜻밖에 안 된다라는 것이. 맞나요? 어? 그러면 자, 요 점 좌표 찾아볼까요? 일단 전체 넓이 알아야 삼분의 일에 해당되는 넓이는 쉽게 찾을 수가 있을 거잖아. 얼마? 어, 팔 콤마 영. 여기는 뭐죠? 영 콤마 육. 그럼 삼각형 넓이가 얼마가 된 거야? 이십사가 된 거야. 그럼 색칠된 이 부분의 넓이는 뭐라는 뜻인 거야? 삼분의 일만 적용하면 되니까 팔이라는 넓이가 된 거야. 그러면 이쪽 넓이는 뭐겠어요? 십육이라는 넓이가 된 거야. 됐죠? 자, 밑변 길이가 팔이야. 맞나요? 넓이가 팔이니까 높이가 뭐겠어? 이가 돼야 되겠지? 그럼 C의 Y좌표가 이라는 걸로 확인이 된다라는 뜻인 거죠. 그 다음에 요 녀석 길이가 얼마예요? 육이라는 건데 넓이가 십육이 나오니까 이 높이는 뭐가 돼야 되겠어? 육 곱하기 머시기 곱하기 이분의 일을 하면은 십육이 된다라는 뜻인 거잖아요. 삼, 삼분의 십육. 그럼 이거 길이가 삼분의 십육이라는 뜻이 X좌표가 삼분의 십육이라는 뜻이 됩니다. 그러면 y는 에이엑스가 요 C라는 점의 좌표를 찾은 여기를 지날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. 그래서 y값 이는 a 곱하기 x값 삼분의 십육. 따라서 a값이란 약분해서 팔분의 삼이더라. 이해됩니까? 어, 요렇게 찾는 게 지금 중일 과정에서 찾는 방법인 것 같고요. <clears throat> 자, 요령, 요령을 살짝 피워보자. 약간 생각을 해보자. 도형적인 측면에서. 음. 자, 요 넓이가 전체 넓이 뭐라고? 삼분의 일일 거라고. 자, 전체 넓이와 전체 삼각형과 요 삼각형이 공통적인 거, 밑변 길이가 똑같잖아. 높이가 어떻게 했어? 높이가 삼분의 일로 줄었을 거다. 어, 요가 육이라며. 어, 요는 바로 뭐겠어? 이다. 당연하다 이 말인 거야. 맞지요? 그 다음에 또 이 길이를 찾는다라고 했는데 요 녀석 넓이는 전체의 삼분의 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잖아. 그러면 요 삼각형이랑 요쪽 삼각형이랑 비교를 하면 전체 삼분의 이라면 여기서 이걸 밑변으로 잡으면 밑변이 또 똑같은 거잖아. 그럼 높이가 삼분의 이가 될 수밖에 없다 이 말이야. 이만큼 길이가 팔이니까 이거는 삼분의 이, 즉 삼분의 십육이라는 걸 바로 찾을 수 있다 이 말인 거죠. 따라서 C좌표가 삼분의 십육 콤마 이 이렇게 찾을 수 있더라. 대입해서 마무리.